안녕하세요, 승미입니다. 어, 잠깐만요. 아, 드디어 왔어요. 뭐가 왔냐면요, 제가 르샤트라의 요 디퓨저를 항상 구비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 홈쇼핑에서 완전 완전 특가로 판매를 하더라고요. 놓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저도 얼른 주문했어요. 저는 공간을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향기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런 면에서 저는 정말 만족도 높게 사용하고 있는 디퓨저예요. 이번 구성이 얼마나 좋냐면요, 세 가지 구성이 있는데 저는 세 가지 구성 다 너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세 가지 모두 다 주문을 했거든요. 자, 짠! 제가 정말 정말 강추에 강추를 드리는 르샤트라의 천 밀리리터 공병이에요. 요 공병, 그리고 공병에 들어갈 수 있는 천 밀리리터 리필, 그리고 공병에 끼울 수 있는 우드 스틱까지. 우드 스틱은 사십이 센티미터짜리 열 개가 들어가는 구성이고요. 두 번째 구성은요, 백 밀리리터짜리 공병 두 개, 천 밀리리터 리필 하나, 백 밀리리터에 들어갈 수 있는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스틱 열두 개, 이렇게가 두 번째 구성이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요, 요 천 밀리리터짜리를 추가로 구성하실 수 있는 추가 구성이에요. 대용량 디퓨저 보틀 한번 보시겠어요? 짜란! 정말 너무 고급스럽죠? 정말 너무 고급스러워요. 뚜껑은 로즈 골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뚜껑을 열어서 천 밀리리터 리필을 여기 용기에 담은 후에 사십이 센티미터 스틱을 꽂아주시면 되는데요. 발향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대용량이다 보니까 저는, 어, 넓은 공간이나 뭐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거실에 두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좀 더 리치하고 고급스러운 공간에 완전 강추드려요. 그리고 요 백 밀리리터 공병은요, 저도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. 저는 주로 집안에 딱 들어왔을 때 향기를 느낄 수 있도록 신발장 앞에 놔두거나 화장실에 둬서 화장실을 조금 더 향기롭게 만드는 역할로, 그리고 작업하는 책상 위에다 올려놔서 작업하는 내내 좀 힐링하면서 일할 수 있게끔 저는 비치해 두었는데요. 개인적으로 요 작은 용량을 여러 군데에 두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분 사용하다 보면 리필 용액이 너무너무 아쉽거든요. 미리미리 구비해 두시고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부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향은 유카 버베나와 로즈 피오니 두 가지. 좀 더 상큼하고 fresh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유카 버베나를 추천드리고요. 달달하고 우아한 향을 원하신다면 로즈 피오니를 추천드릴게요. 사실 이런 구성은요, 한 구성만 해도 현대백화점 판교점에 가보시면 십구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구성이거든요. 제가 왜 이렇게 쟁였는지 아시겠죠? 내 공간을 아름답게 꾸밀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소중한 지인들께도 선물하기 굉장히 좋은 구성이에요. 여러분, 놓치지 마세요.